오산시 중앙도서관이 이색 전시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털실로 만든 국내외 대표 캐릭터와 소나무를 주제로 한 사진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한 사람은 주부에서 공예 작가로, 다른 한 사람은 공무원에서 사진 작가로 제이의 인생에 도전하고 있는 지역 작가들의 작품이라고 합니다. 김성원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도서관 한편에 마련된 전시 공간. 외국 유명 소설인 해리포터 시리즈의 주인공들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국내에서는 뽀통령으로도 불리는 뽀로로와 친구들도 선보였습니다. 국내외 유명 캐릭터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털실로 정교하게 짜인 인형은 백여 점에 이릅니다. 벽면에는 전국 방방곡곡에서 찍은 소나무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굽이진 가지와 푸른 솔잎, 우리 소나무의 아름다움과 웅장함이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작가는 평범한 소나무 사진이 아닌 교훈과 철학이 담긴 모습을 촬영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소나무가 이백 년, 삼백 년 살아갔을 때 그 느낌. 그래서 거기 소나무가 말하고자 하는 그 무엇인가를 좀 담고 싶은 그런 희노애락을 표현하는 그런 부분을.
이번 전시를 연 두 작가는 모두 육십 대입니다. 털실 인형을 만든 여성 작가는 주부로 지내다 십여 년 전 공예를 시작했고, 나무 사진을 찍은 남성 작가는 은퇴한 공무원입니다. 두 작가 모두 젊은이들도 쉽지 않은 작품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나이는 어, <laughs> 나이는 맞아요. 숫자에 불과하죠. 어, 그런데 하다 보면 처음, 처음이 중요한 거지 하다 보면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네.
이번 털실 인형과 소나무 사진 크로스오버 전시회는 이달 말까지 열리며 무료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독서 문화 발전을 위해서 도서관과 다양한 분야의 예술을 접목시켜서 지역 시민들이 보다 풍부한 문화를 누릴 수 있도록.
육십 세 이후에도 건강한 삶을 이어가고 있는 작가들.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 작품을 나누는 것이 꿈이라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김성원입니다.